네, 우리 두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현재 시각 오월 이십일일 오후 다섯 시 십칠 분 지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어떻게 두산로보틱스가 어, 주가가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다가 하락 추세로 접어들었지만은 지금 좀 긍정적인 거는 추세가 무너지지가 않고 있어요. 자, 계속적으로 저점을 지켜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말은 뭐냐면은 힘을 모으고 있는 상태다. 자, 힘을 모은다는 건 뭐겠습니까? 앞으로 부각받을 수 있는 재료와 명분들이 있기 때문에 굳이 주가를 밀 필요도 없이 대기 매수자들이 매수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종목을 수익으로서 전환하기 위해서 이렇게 차트를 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구체적으로 어, 부각받을 수 있는 재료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알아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와 관련해 가지고 이 두산로보틱스가 진행하고 있는 신사업과 관련된 내용들 같이 한번 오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어, 씨이에스 혁신상 수상을 했습니다. 자, 재활용품 분류 솔루션을 이제 오스카 더 소터로 혁신상을 수상하기도 했고요. 인공지능을 활용해가지고 이 재활용품 어, 자동으로 분류하는 기능을 갖추고 있는 이런 시, 어, 기술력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최근에서 이제 또, 또 다른 신사업과 관련된 내용들은 이 협동 로봇 생산을 지금 확대하고 있어요. 협동 로봇. 자, 앞으로는 이 패러다임이 바뀌게 됩니다. 이 협동 로봇. 앞으로는 이 로봇이 어, 우리의 일상을 대신할 수 있을 만큼에 대한 엄청난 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이 수원 공장에서 협동 로봇 생산 라인을 증설을 하고 있고, 자동화 셀 설비를 도입해가지고 생산 효율성을 삼십팔 퍼센트나 증대를 시켰습니다. 자, 인건비는 줄어들고 생산성은 높이고 자연스럽게 매출은 증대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연간 생산 규모를 현대 이천이백 대에서 앞으로 사천 대로 늘릴 계획이라고 하니 앞으로 시장 수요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반영이 되고 있는 부분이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소프트웨어 플랫폼인 다트 스위트를 개발을 해서 앞으로 협동, 협동 로봇의 사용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현재 또 개발 중에 있는 기업이 바로 뭐다? 두산로보틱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 제가 또 별도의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을 좀 준비해 왔는데요. 하나부터 열까지 제가 다 말씀드리긴 힘드니까 핵심적인 내용들만 제가 조금 간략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산업 전망과 이 잠정 매출 추이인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다시피 이 협동 로봇 생산을 확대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두산로보틱스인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개발을 하고 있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협력을 하고 있는지 이 부분이 중요한 내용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결국에는 이 다트 스위트를 개발을 하고 있는데 이 다트 스위트라는 것 자체가 어찌됐든 간에 소프트웨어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로봇을 쉽게 조작할 수 있는 리모컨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것을 에이아이와 접목을 해가지고 로봇이 스스로 학습하고 판단하는 기능들을 추가로 도입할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게 반영이 된다라고 하면 주가가 얼마만큼 상승할 수 있을지에 대한 예상치 자료들을 제가 조금 준비해 왔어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교촌치킨 교촌치, 교촌치킨과 협력을 해가지고 협동 로봇을 활동해, 어, 활용해서 튀김 솔루션을 공급을 하고 있어요. 참 진짜 엄청난 시대가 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 유월 달에도 노출될 수 있는 두산로보틱스 관련된 공시와 이슈 두 가지를 제가 좀 별도로 체크해 봤기 때문에 향후에 이 로봇을 활용한 다양한 서비스와 솔루션들이 어떻게 부각받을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이 모이고 있는 상황이다. 일단 그와 관련된 내용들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매물대 구간을 분석을 해서 이 일 번과 이 번에 대한 내용들이 언제 어떻게 부각받을 수 있을지에 대한 구체적인 목표가와 추가 매수 타점들까지 제가 모두 기입을 해뒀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내가 한번 참고하면서 매매 대응 전략 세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으로 자, 두산이라고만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서 이 두산 로보틱스의 실질적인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의 내용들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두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들, 일단은 사 차 산업혁명 섹터들은 무조건 관심을 가지고 오랫동안 홀딩해야 된다. 자, 그와 관련된 내용들 중에서도 유월 달에 가장 먼저 반응이 나와줄 수 있는 최소 못해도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핵심적인 초대박주를 제가 또 한 종목 준비해 왔으니까 지금부터 이어지는 내용 약 이 분 정도 집중하셔가지고 관련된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어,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이만 삼천 퍼센트입니다. 이만 삼천 퍼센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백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일조, 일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삼천팔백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천칠백억씩이다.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 점 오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에이아이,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어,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어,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어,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으로 어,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